안녕하세요. 수다도자기 이영순입니다. 도자기를 시작한 지는 12년 정도 되었고 아직도 즐겁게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만들어 왔던 거를 보면 12년이라는 기간이 있다 보니까 초창기에 만든 작품은 사실 마음에 안 들 때도 있거든요. 그때 만들었던 것과 지금 만들었던 것들이 서로 어우러지게, 12년 전에 제가 그 도자기를 만들 때 생각과 지금 도자기를 만드는 생각과 그리고 환경은 다를 수 있잖아요. 그 시공간을 넘어서 서로 다 어우러지는 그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어우러짐이라는 그 단어를 좋아하고, 그리고 그게 제 거에 드러났으면 좋겠다, 묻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영감이라는 것 자체를 얻는 단계가 제일 긴 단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자코모 거 굿즈를 만들 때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는데 처음에 했던 것보다 여러 가지 여러 번 만들고 나서 마지막에 이것도 한번 해볼까 해서 그 일상에 보여지는 그냥 사물을 가지고 보자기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자꾸 만들고 만들고 여러 가지를 만들다 보니까 나중에는 거기에 집중을 하게 되고 즐기게 되더라고요. 만드는 과정을. 작품이라는 거는 작가의 의도인 거거든요. 보는 관객이 그 의도를 알아채지 못할 수도 있어요. 이제 설명이 없으면. 근데 이제 생활자기 같은 경우는 그게 어찌됐건 컵이라든지 그릇이라든지 접시라든지 대부분의 쓰임새를 가지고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모셔만 둔다면 그거는 저는 좋은 도자기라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아무리 겉이 이쁘고 미적인 가치가 많다고 하더라도 충실한 쓰임이 있어야 그게 좋은 도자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나의 소우주, 거기서 이제 쉼, 편안함, 그리고 나의 소우주라는 거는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잖아요. 하나의 작은 우주라는 거잖아요. 우주라는 거는 굉장히 큰 건데 그 큰 공간적인 의미를 나로 함축을 하고 그 나의 함축된 내가 쉬는 공간, 쇼파, 이제 그런 걸로 생각을 하려고 했습니다. 포근함과 여유로움 그리고 평안함, 그런 게 같이 녹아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거를 좀 담아내고자 했고, 도자기 작업하는 과정에 있어서 그 가장 중요한 주제인 어우러짐, 그것과도 맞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내 결들이 모여서 소파로 대표가 되어지는 그런 공간적인 의미를 한번 담아보고 싶었고요. 처음 자코모에서 연락이 와서 소파를 주제로 작업을 해보면 어떻겠냐고 했을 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가정에서 식구들이 모이는, 가족들이 모이는 공간의 가장 대표적인 곳에 있는 것이 소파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밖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집에 왔을 때 가장 처음에 이제 내 몸을 누일 수 있는 가장 자연스러운 공간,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치대면서 이렇게 부빌 수 있는 공간. 전시를 오셔서 저희 주제가 쉼이고 나의 소우주이잖아요. 다른 사람의 그 기준, 잣대 거기에 너무 매이지 마시고 이 전시를 보는 이 공간 안에서만큼은 좀 더 자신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관대해지고 그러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가 소파를 작품화 시켜서 만든 거잖아요. 그쪽에 종사하시는 분이 본다면 무슨 저런 소파가 있어? 저거 불편해. 아니면 구조적으로 조금 안 맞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눈으로 보지 마시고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좀 더 중요시해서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의미란 쉼, 그리고 나의 소우주. 뭔가 몽글몽글하게 <laughs> 좀 감성적으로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